어, 이 차야?
네, 이 차예요.
이거 뭐야 이거 색깔?
아, 이거 정식 명칭은 <laughs> 다크호스인데 일명 그냥 갈색?
어? 이거, 이거 wrapping 아니야 wrapping?
아, 원색이에요. 이게 매력 포인트인데 이게.
쥐색. 우리들은 우리 중고차 사람들은 그냥 쥐색이야.
그쵸.
쥐색인데 좀, 좀 보랏빛 나는 쥐색? 갈색?
갈색, 갈색에 음, 비슷하죠?
응, 갈색. 어, 그래, 갈색이라고 해야겠다.
네.
휠이 보니까는 등급이 높은 건가?
네.
휠 디자인이 이쁘네.
에이치지 삼백 프리미엄 컬렉션이에요.
컬렉션 오구 안개등.
네. 네, 연식은 십오 년, 십육 년 각자고요. 차량은 삼백 프리미엄 컬렉션이고, 예.
어, 어, surround view도 있나 보다.
네, around view 있고요.
어,
색깔만 다크호스.
차 한번 빼봐봐. 차 색깔이 또 요묘하네. 어, 뭐야, 잠깐만 잠깐만, 이거 실내 뭐야 이거.
이 차 색깔이, 아유, 이 정도는 돼야죠.
야, <laughs> 야, 내가 외관에서 좀 실망했거든.
색깔이 있는데.
야, 실내에서 그냥, 야, 아, 야, 이 밝은 데서 이거 찍어야 되는데 이거.
베이지 시트입니다.
야, 매장에서 찍어야 되는 차가 아니야 이게.
그리고 이거 색깔 엄청 이뻐요, 생각보다.
오. <laughs> 알았어. 아니, 야, 실내 그랜저, 나 그랜저 에이치지 이 색깔 처음 본다.
잘 안 넣죠. 근데 색상이,
와, 어떻게 이걸 넣었지? 이게 선택사항이 있었나?
네, 선택사항이 있어요. 예, 추가 옵션.
어, 아, 비용이 들어가?
그쵸, 들어가죠. 일단 뭐든지 다 돈이 들어갑니다.
아, 야, 색깔, 야, 엔진 소리 좋네. 일단 엔진 소리 좋아.
일단 키로수도 짧아요, 생각보다. 팔만 육천 정도 돼요.
몇, 몇만? 몇만?
팔만 육천 정도.
아, 팔만 육천 킬로.
예, 연식에 비하면 되게 짧은 키로수고요.
그러네.
예.
십오 년치라고 했던가?
십오에 십육 각자.
십오 년 등록에 십육 년형.
네, 그렇죠.
아, 엔진룸도 한번 까보자.
<clears throat>
엔진 소리 진짜 좋은데? 뭐 예열도 안 돼 있는데.
제가 깔게요. 보시면 뭐 상품화돼서 엔진룸이나 이런 데는 깨끗하고요. 일단 소음도 나지도 않고 일단 체인 치는 소리도 안 나고
그니까 이게 너가 시동 딱 걸 때 이 삼 점 영들은 엔진오일 깔아앉아 있을 때 와바바박 하면서 굉음 나는 차들 있잖아.
있죠. 일단은 일단 기본 깔고 들어가는 게 이백이죠.
그냥 수리비 한 이백이잖아. <laughs> 그렇지?
네.
야, 일단 엔진 소리 합격. 그리고 이 오구 안개등이 들어가야 확실히 이뻐.
이게 또 멋이죠 또.
그치. 어, 외관에서 조금 내가 색깔에 조금, 어, 애매하다 했는데 엔진 소리하고 이 실내 색상에서 완벽하게 그냥 쭉 내려가네.
아, 이거
오, 야, 이게, 야, 밝은 데서 찍어야 되는데 이거. 아,
보시면 뭐 around view도 들어가 있고요. 자, 보시면 뭐 카메라도 생각보다 깔끔하게 나와요.
야, 어, 어, 깨끗해.
네.
선명해. 음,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 열선 핸들 들어가 있고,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 음, 하이패스 룸미러에 천장까지 베이지.
네, 여기 다 들어있고, 네, 싹 다 베이지.
야, 우리 구독자님들도 이 베이지 색상을 못 보셨을 것 같은데, 어, 굉장하다.
실내가 베이지인데 굉장히 깨끗이 타셨다. 고객님이 아시는 분이야?
네, 아시는 지인아, 지인 통해서 갖고 왔는데요. 일단은 젊은 사람이 타기도 했고요.
뒷좌석 시트가 굉장히 깨끗해.
네, 거의 앉지는 않았어요.
사용감이 없어. 어. 클리닝을 한 거야?
아니요, 원래 이랬었어요.
안 한 거야?
깨끗해가지고 굳이 뭐 실내는 신경은 안 썼고요.
어. 거의 클리닝 한 거 같은 느낌이야.
네. 그러니까 관리를 좀 하고 타셨어요.
굉장히. 아, 차에 약간 저기 있으신 분인가? 병이?
아, 그렇죠.
<laughs> 운전해봤을 때 하부는 어때? 좀 자,
어, 잡소리는 없었어요. 뭐 성능은 괜찮았고요. 이제 사고가 이제 약간씩은 있어요.
아, 사고가 어디 있어?
뒤쪽. 예.
설명 좀 해줘.
네, 양쪽 쿼터 패널이랑, 그 다음에 트렁크랑, 그 다음에 리어 판넬, 그 다음에 트렁크 플로어.
어? 아, 뒤쪽 사고.
근데 다행히 여기 기능성이 없는 부위라 앞사고가 아니어서 다행히 그나마 좀 사고가 있긴 한데, 예, 별 문제는 없는 사고라.
아, 그렇지. 응. 그 끝이야? 뭐 앞쪽이나 옆쪽은 없어?
아, 아무 데도 없어요. 그냥 딱 단순하게 이 뒤쪽만 이제 뒤에 받치셔서 이쪽만 수리를 하신 거예요.
아, 뒤에만? 똥침 당하셨네, 똥침.
그쵸.
<laughs> 계속 보고 있으니까는 색깔이 굉장히
어, 이거 생각보다 이게 계속 보면 괜찮은 색깔이에요. 어두운 데서는, 네, 밝은 데서는 좀 밝은 갈색이긴 한데,
그러네. 그러면 이 차 가격이 보통 무사고 기준. 근데 이게 이연식이면 보통이 다 십오만 킬로 왔다 갔다 할 거야.
네, 그쵸.
그지?
근데 키로수가 제일 작긴 해요.
그런 차들하고 비교했을 때 이 차 가격은 어때?
어, 매우 싸요. 일단은 색상 때문에 빠져요. 일단 색상 때문에 빠지기도 하고, 그다음에 사고 때문에 빠져서 무사고 기준, 검은색, 흰색 기준으로 한 이백 정도 빠진다 보시면 돼요.
응. 그래. 내 생각에는 그래. 개인적인 주관적인 거긴 한데, 어, 십오만 킬로 이상 된 검정색 선택할 바에 나는 뒤쪽 사고 있는 팔만 킬로 선택할 것 같아.
그쵸. 그러니까 뭐 기능이 있는 데가 아니니까.
그래도 그 차보다 이백만 원 싸다며, 평균 시세보다.
그쵸.
야, 그럼 개꿀이지, 그 또. <laughs> 그리고 이게 연식이 만약에 엄청나게 좋은 차량이면은 사실 타격이 있어.
그쵸.
그치?
그때는 고연식이면.
타격이 있는데 이 차량은 오래된 차량일수록 사고가 크지 않은, 그냥 어느 정도 사고 있는 차량 중에 어, 시세보다 저렴하고 건강 상태가 더 우선적이다, 사고보다는.
음. 그쵸. 근데 앞사고가 아니니까 뒤에 이제 기능성이 없는, 음.
그치? 뒤쪽 사고 있고 팔만 킬로인 차인데 만약에 십오만 킬로가 가격이 똑같다면 모르겠어. 근데 가격이 싸. 그러면 무조건 요 차지.
뭐 제가 소비자여도 차라리 가격이랑 키로수나 뭐 앞에 사고가 아니니까 이 차 선호하죠.
무조건 요 차지. 그치?
네.
어우, 씨. 매력적이네. 굉장히 매력적이야. 그러니까 색상 얘기하는 게 아니고 이 주행거리와 엔진 소리, 이 실내 상태, 이 실내 색상 그런 걸 좀 봤을 때 옵션도 굳이 꿀리지 않거든?
네. 아, 왜 색상이. 아, 여기 일단은 뭐 젊은 분이 타셔서 그런지 뭐 생각보다 옵션도 필요한 것들은 다 들어가 있고 통풍 시트나 다 들어가 있어요.
어, 아니 근데 이 그랜저 에이치지가 이 실내 이 베이지 색상이 굉장히 매력적이다. 나 처음 봤어 진짜.
저 이게 은근히 잘 어울려요.
오, 오, 그치.
검은색보다. 예. 이게 무겁지가 않아서.
왜 이 베이지 시트를 왜 못 봤을까? 왜, 오, 아이지는 간혹 좀 있으니까 알았는데.
요즘은 많이들 선호하셨는데 그 당시에는 좀 비선호를 하셨죠.
그렇지, 그치. 요즘 많이 선호하시니까 이 베이지.
네.
여기 앉아서 D 드라이브 한 번만 넣어볼래?
어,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엔진 좀 밈이랑 상태가 어떤지 보자.
보시면 그렇게 큰 차이가 없어요.
아, 그러네.
네.
관리 정말 잘했네. 이렇게 관리가 잘 돼 있는 차를 사야 정말 이 중고차 샀을 때 이, 이 걱정거리가 좀 해소가 되니까.
그쵸. 뭐 이제 바로 가져가서 하실 게 없으니까 딱히.
음,
네. 근데 뭐 성능에서도 사고 빼고는 다 올량으로 나왔기 때문에, 네, 상태는 제가 봤을 때 괜찮은 편이에요.
음. 그냥 나는 이 그랜저 에이치지 삼 점 영을 팔 때는 그냥 일단 냉간시에 시동.
아, 그게 제 고집병이죠.
어, 어, 뭐 제네시스, 그지?
<laughs> 그건. 그쵸.
제네시스라든지 그랜저 삼 점 영 같은 경우에는 정말 냉간시 시동, 첫 시동 걸, 걸었을 때 소리를 정말 중요시 생각을 해야 되지.
근데 이거는 어, 저도 처음 봤을 때는 냉각시가 아니어서 걱정을 했었는데 세워놓고 걸었는데 별 그닥 그렇게 크게 변화가 없더라고요. 주행 중에도 그랬고.
엔진 소리 굉장히, 어, 좋아, 아주 좋아. 어, 오케이.